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일반 생물학 실험 하는 <laughs> 시간은 시간 맨날 확인해.
네, 시간 한번 보여드려야죠. 네.
1시 50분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효모의 발효 실험을 진행 중이죠.
네.
네, 지금 water bath에서 지금 실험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짬 나는 시간에서 지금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몇 주 동안 실험을 이끌었던 인재로서 조금 쉴 때가 됐다고 조금 판단을 했기 때문에 네, 오늘은 조금 쉬고 있는 타임인데요.
그쵸. 네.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주수운 씨 맞으신가요?
아, 맞습니다.
네,
생명공학부 2학번 주순이고요.
잘하신.
나이는 03년생 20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공학부 2학번 01년생 윤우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군대는 언제 가시나요?
아, 저 군대. 그죠. 저 외국인이어서 면제입니다.
아, 외국인이시라고. 혹시 어디 쪽에서?
<laughs> 아, 저, 아실까? 그 국가를?
어디?
방글라데시요.
<laughs> 아, 상상도 못한 나라네요.
네, 그러면 오늘 브이로그는 재밌는 퀴즈쇼로 마무리할까요?
방글라데시 저도 좋아하죠. 그럴까요?
네. 세상에서 가장 부정적인 동물은?
부정적인 동물이요?
네, 모르시겠죠?
네.
세상에서 가장 부정적인 동물은?
시청자 참여 이벤트 할까요? 구독자 참여 이벤트 할까요?
네.
댓글로 <laughs> 답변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우성 씨의 사인을, 네, 친필 사인,
친필 사인이요? 아, 예.
이 장갑에 친필 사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부정적인 동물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